보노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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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노야. 여기 니네 집이야?
소리 계속 꿍꿍 소리.
무서움에 떨고 있어?
너의 미래다.
이따가 주사 맞는 것도 우리도 찍어야겠다.
어떡해. 맞아야 되는데. 어떡해.
너의 미래야.
다 됐어. 아이고, 여보세요?
엄청 무서워해.
일로 와. 일로 와.
오신 거라고 전달을 받았거든요.
네.
아이 접종 내역을 혹시 알고 계신 게 있으세요?
아니요.
그냥 보셔야 되시고요.
네.
하나 선생님 채혈할게요.
엄청 무서워.
어디로 가고 싶어서 그래.
여기를 빨리 벗어나고 싶지? 응?
잘했어. 앉아.
좀 기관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가습 좀 잘 해주시고요. 너무 아이가 흥분하거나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좀 줄여주시는 게 좋으세요.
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
인플루엔자 접종은 근육 주사셔서 네, 이 다리 쪽에다 맞아요.
네.
사람처럼 엉덩이 쪽에는 못 맞고요. 저쪽 사람들 엉덩이 주사 맞으면 뻑뻑하죠.
네.
아프기도 하고 한 며칠간 조금 아파할 수도 있으세요.
네.
시간 지나면 괜찮아지시고요.
산책해도 상관없는 거예요?
아니요, 산책은 오늘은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.
아, 오늘 내일은 되는 거예요?
네, 내일은 네, 괜찮으시면 좀 하시고 너무 무리하게 많이 움직이시거나 그런 건 좀 피해주세요.
네.
이제 왔어, 왔네. 완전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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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아이고, 왔어. 주사 하나만 더 하자. 하나만 더 하자. 다 했어요. 싫어. 선생님 싫어. 선생님 싫어하겠네, 이제.
안 아까네.
됐습니다. <laughs> 잠깐 기다려주시고요. 검사를 나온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아까 그 허벅지 가지고 뭐야 하고 딱 쳐다보는.
뭐야? 아!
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요.
덮어서 나대주고.
장하다 장하다.
보노 탈출해서 기쁘지?
빨리 가고 싶나 봐.
<laughs> 사람 끌고 가지 말고. 보노 탈출해서 기뻐?
다시 갈까?
가는데?
그러네.
몰라, 그냥. 들어가자.
근데 왜 지하 2층일까?
앉아. 앉아. 앉아.
보노야 앉아. 보노야,
화면 불공차가 다 있어.
약 기운이 좀 돌아?